볼게요. 이렇게 지금 이제 부정문으로 시작하는 의문문이 이제 이걸 부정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부정으로 물어본 의문문, 뭐뭐 하지 않았니?
네.
라고 부정으로 뭐뭐 했니가 아니라 뭐뭐 하지 않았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네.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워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보면 알겠지만 답에 있어요. 만약에 답이 긍정이야. 뭐 부정으로 모았지만 지금 English teacher 아니니? in인데 English teacher야. 그럼 English teacher야. 그러면은 yes라고 대답하면 돼요. English teacher가 아니면 no라고 대답하면 돼요. 그래서 대답이 긍정이면 yes로 대답하면 되고 대답이 부정이면 어떻게 된다고?
네.
no라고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 지금 부정문 이 앞에 있는 거에 초점을 두지 말고 대답에 초점을 두란 말이야. English teacher 아니니? English teacher야? Yes, English teacher. No, she isn't English teacher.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일단 답을 가르쳐줬어요. 부정이 나와버렸어요. 그럼 뭐라고 쓰라고? No, he isn't married. 혹은 no, she isn't 쓰면 돼요.
네.
Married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 근데 지금 이제 married가 앞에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해서 no, he isn't 라고 쓰면 돼.
네.
해석할 때 그는 결혼하지 않았지 하면은 예, 이때 이제 해석이 이제 달라져. 우리는 원래 아니요, 그는 결혼하지 않았어요 라는데 않았니? 라고 물으니까 예, 그는 결혼하지 않았어요. 부정하고 긍정이 섞여 있어요. 이해된대?
네.
해석할 때 결혼하지 않았지? 라고 물어봤어. 네, 결혼 안 했어요. 그래서 여기 결혼 안 했어요가 내용이기 때문에 no가 들어간다는 거. 그러니까 부정이 들어가면은 no, 긍정이 들어가면 yes라고 하면 된다고. Yes. 이해돼? 해볼까요? Don't you speak Spanish? 스페인어 말할 수 없지? 너 스페인어 못하지? 라고 물어봤어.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긍정이기 때문에 yes, we 그 다음에 do라고 받으면 돼요. We do. 그러면은 don't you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긍정이 되면 we do라고 받으면 돼요. 이해되죠?
네.
아직 뒤에서 아직까지 중점적으로 안 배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don't you라고 물어보면 일반형으로 물어보면 don't you로 물어보면 do, doesn't라고 물어보면 does, didn't라고 물어보면 did라고 받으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don't you 혹은 do로 물어보면은 do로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do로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doesn't 혹은 does로 물어보면은 뭘로 받으면 돼? does. 받을 때는 편해요. 그쵸? 그 다음에 did 혹은 didn't, did not으로 물어보면 뭐라고 한다고? did라고 받으면 돼요. 받는 거는 편하다고. 이해돼? 혹은 부정일 때는 don't로 받으면 되고 부정일 때는 doesn't로 받으면 돼요. 얘도 didn't로 받으면 돼요. 이렇게. Does Tim 봐 나왔지? Does Tim enjoy Korean food? 한식을 좋아하니, 즐기니. 이건 긍정문이에요. 긍정문이지?
네.
근데 여기서도 즐겨요 그러면 얘도 똑같이 긍정이니까 yes. Tim 뭐라고 한다고? 얘가 그대로 오면 돼요. 뭐라고?
Do.
Does 이렇게 하면 된다고. 네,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 네, 팀은 즐겨요. 팀은 좋아해요. 이런 뜻이 된다고. 부정의문문 나왔어요. 근데 내용만 보라고. 아, 긍정이다. 그러면 yes. They. 그 다음에 비동사 같은 경우는 이거 여기까지만 딱 끊어서 쓰면 돼. Were 이렇게 쓰면 된다. 이해돼? 그들 여기 없지? 그들 여기 없지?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그들은 여기 있어요. 이런 뜻이 돼버린다고. 거의 뭐 공식처럼 돼버렸지. Is your, 이거 뭐야? not이 없어요. 그래서 긍정의문문. 그러면 이거 그대로 isn't 했으니까 no. No. My room isn't인데 my room을 받을게요. 뭐라고 받을까? 얘도 지금 바꿀게요. 뭐로 바꿀까? 팀은 남자니까 he does로 바꾸고 my room으로 바꿀까? Is로 바꿀게요. 사물이니까. Is가 나와서 3인칭이야. My room은 그도 아니고 그녀도 아니니까 사물이 되겠죠. It is to 하면 되겠고 cold 방 춥니? 아니요, 방 안 추워요. 이런 뜻이 되고 얘도 봐, did가 나왔어요. 긍정 의문문이 된다고. 그치?
네.
근데 여기 봐봐, not이 나왔지? 그러니까 no 쓴 다음에 여기는 인칭 대명사가 나왔네. They. 그 다음에 부정이니까 뭐라고? 부정이면은 예, 그래, didn't 이렇게 쓰면 된다고요.
Didn't.
부정문이네. Aren't you Becky? 너 베키 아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베키 아니냐? 이번에 추석관 많이 듣겠지. 너 승빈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지. 그러면 내가 승빈이면은 yes, I 승빈 하면 되고 내가 승빈이 아니면 no, I'm not 승빈 하면 되겠지. 근데 여기서는 지금 I'm not이니까 뭘로 하면 된다고? 무조건 부정문 떠나서 no야. No, I'm not 이렇게 된다. 예, 됐어요?
네.
저 베키 아닌데요. 너 베키니? 저 베키 아닌데요. 이런 뜻이고. Was Kathy free this morning? Free는 자유로운 이런 뜻이지만 한가한 혹은 오늘 쉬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좀 시간 좀 있을까? 캐시야? 쉬니? 이런 뜻이야. Kathy was free. 캐시는 좀 한가하대. Morning에 시간이 있대. 그래서 긍정이니까 뭐로 대답한다?
Yes.
Yes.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비동사는 그대로 써주면 돼요. 캐시 대신 캐시 여자예요. 캐시 뭘로 받으면 될까?
She.
She was 이렇게 되면 된다. 이해되지?
잠깐 끊었다 다음 편을 할게요. 볼게요. 의문문으로 시작되는 거 의문사를 뭐라 부른다고? 아니, 의문문이 아니라 부정. 이거 not으로 시작되는 의문문을 뭐라 부른다고?
D 의문문.
부정 의문사. 부정으로 시작했다서 부정 의문문. 이렇게 긍정으로 시작되는 것을 그냥 의문문 이렇게 불러요. 이해되죠? 그냥 얘 긍정으로 시킨 거는 긍정 의문문이 아니라 그냥 의문문 이렇게, 의문문 이렇게 불러요. 근데 이렇게 not이 들어가 버렸다. 그러면 앞에다가 부정 의문문. not은 부정을 의미한다. 뭐뭇이 아니다라는 부정을 의미하니까 부정 의문이라고 한다고요. 명칭 좀 알아놓고 볼게요. 부정 의문인데 내용만 봐라 그랬죠? Found 긍정이 나왔어요. 뭐라고 부르면 돼? 대답은 yes. 그 다음에 세나는 여자예요. 뭐예요? She. 그 다음에 예. 얘만 did. 세나는 발견했니? Her watch. 그녀의 시계를 찾았니? 네, not이 붙었으니까 세나 아직도 못, 세나 아직, 아직, 아직이라는 말이 안 왔으니까 세나 시계 못 찾았어? 이런 말이야. Yes, she did. 아니요, 그는 찾았어요. She did find, found, she found. 찾았다고요. Do you want some bread? I don't. 부정이 나왔어. No. 그 다음에 I 다음에 뭐 쓰면 된다? 바로 에옴다. 일반은 예, 그래. 아니면
두
no니까 don't. Yes면 I do. 과거면 I did 이렇게 쓰면 된다고. Yes, I did. Yes, I do. Yes, I don't. Do you want some bread? Bread 빵이에요. 빵 좀, 좀이라고 생각하면 돼. Some 좀. 야, 나 좀 줘. 이런 똑같은 거야. 빵 조금. Want 원하니? 먹을래? 너 빵 좀 먹을래? 빵 좀 먹을래? Some bread. Want. Have. Do you have some bread? 이거는 do you have가 돼버리면은 뭐가 돼버려요?
어, 부정.
그렇지. 그래서 이게 eat, so, want, eat하고 have가 들어가면 내용이 이상하니까 want로 바꾼 거야. Do you want some bread? 넌 빵을 좀 원하니? 이것도 해석하기 이상하지. 근데 이런 말이야. 빵 좀 먹을래? 이런 뜻이라고. 그러니까 no, 아니요. I don't. I don't want. 나는 아니요. 나 별로예요. 생각이 없어요. 이런 뜻이 된다고요. 이해가 되죠? 해석까지 다 했고.